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이 기쁜 소식을 박수 치면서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겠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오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다시 한번요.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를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힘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모든 시종 성령님께서 인도해달라고, 진리 가운데 이끌어달라고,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원장 목사님이나 말씀을 받는 우리 가운데 오직 성령님만 이 시간 기름 부어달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신 우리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이 귀한 시간 시간에 나오게 하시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아버지의 말씀을 붙들려 오직 성령 하나님, 진리의 오신 성령께서 우리 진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경교회 말씀 증거하는 3927 성경연구원 아버지 성령 아버지 성령의 시간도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는 우리의 말씀 받으시고
우리 또 지금 증거하는 우리 목사님이나 우리 담임님들이 오직 그 진리를 더욱 확실하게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주여 심을 수 있게 하옵소서.
예언의 주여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말씀들이 은혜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께서 충만하게 말씀으로 충만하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날마다 함께해 주실 제가 발걸음 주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옳고 그름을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가 이 세상을 이 혼탁하고 질서없는 세상을 어둠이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에 오직 주님이 우리의 생각이나 마음을 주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진정 목회자가 되어지게 하시고 그래야 주님 우리가 맡겨진 그 귀한 영혼들에게 주의 말씀을 올바로 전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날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여 역사하여 주여
가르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먼저 본을 보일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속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가 아버지 하나님 맺어지게 하옵소서. 성령의 열매, 그리고 전도의 열매, 회개 합당한 열매, 빛의 열매가 우리 삶에서 맺어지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여
오직 시종을 주님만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은혜를 충만케 하여 주시고 말씀 충만하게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우리 주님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또 말씀 앞으로 모이게 하셨사오니 오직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이 부서지고 깨어지고 옥토 같은 우리 심령이 말씀을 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 아멘.
성령 하나님, 모든 시종을 주님만 주관하시고 주의 뜻과 역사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교만이 무너지게 하시고 세속적인 이 모든 혼탁함이 예수님의 말씀의 진리로 정결해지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맡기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